안녕하십니까, 염가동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로또 복권을 좀 더 쉽게 1등을 맞히는 방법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로또 복권은 매주 토요일날 저녁 8시 45분경에 추첨 발표를 합니다. 방법은 45개 번호에서 6개 번호를 적중하면 1등에 당첨됩니다. 2022년도 6월 25일날 저녁 8시 45분에 1021회 당첨 발표를 했는데 당첨번호는 12번, 15번, 17번, 24번, 29번, 45번, 보너스 번호 16번 이렇게 해서 당첨자가 12명이 나와서 21원씩 당첨금을 수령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첨번호가 6개 그리고 보너스 번호가 주역 숫자 조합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022년도 6월 25일 날 저녁 8시 45분에 주역 숫자는 3245였습니다. 3월 A1을 B, 4를 C, 5를 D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첫 번째 당첨번호 12는 B 곱하기 C 플러스 C, 즉 2, 4는 8이다가 4를 더하면 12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당첨번호가 15번인데 15번은 C 곱하기 D 마이너스 D, 즉 4 곱하기 5 하면 22죠. 거기다가 5를 마이너스 하면 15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당첨번호가 17번인데 17번은 C 곱하기 D 마이너스 A, 즉 4, 5, 20이다가 3을 마이너스 하면 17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4는 바로 여기서 나왔습니다. 네 번째 당첨번호가 24인데 BC에서 바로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당첨번호가 29인데 AB-A, 즉 AB에다가 32에다가 3을 마이너스 하면 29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당첨번호가 45인데 CD에서 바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번호가 16번인데 16번은 C 곱하기 D-C, 즉 4, 5는 20에다가 4를 마이너스 하면 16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45개 번에서 6개 번을 맞추는 것보다는 이렇게 주역 숫자를 갖다 놓고 잘 조합을 하면은 좀 더 1등을 쉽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기 바라면서 2022년도 7월 2일 날 저녁 8시 45분에 1022회 주역 숫자는 3243입니다. 3243을 잘 이런 방법으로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도 1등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늦게 올리는데 죄송한데 제가 좀 바쁜 일이 있어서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